기초공사는 나무의 뿌리 같은 부분이거든요. 나무의 뿌리, 건물의 땅속에 들어간 뿌리 같은 부분입니다. 튼튼한 집의 기본이고 굉장히 중요한 공정입니다. 플랜트리는 어떻게 기초공사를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laughs> 전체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서 기초공사의 큰 줄거리 먼저 설명드리고 세부적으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 그 집 지을 땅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처음에 터, 터파기를 합니다. 이렇게 땅을 팝니다. 저희는, 저희는 보통 요 크기를 오백 정도 팝니다. 그 다음 버림 콘크리트를 타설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이제 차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버림 콘크리트를 약 이백 밀리미터 정도 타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보호철근을 건물의 외곽 부분에 설치합니다. 그리고 상하부 설근, 상하부 철근을 이런 식으로 설치하고 각종 배관을 그 이후에 또 설치하고, 그 다음에 엘앙카, 목구조를 연결하는 철물이죠. 이 엘앙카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를 부-, 타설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목구조를 올리죠. 목구조를 올리고 목구조가 올라가고 외부 마무리까지 되, 된 다음에 외단열, 측면 마감을 하고 기초판 주변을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또 영상 보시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초공사의 제일 처음 일은 그 대지 정리입니다. 이렇게 잡풀이 나와 있다면 풀들을 정리해서 흙만 남기죠. 잡풀들이 많이 나 있는 땅이라면은 미리미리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포크레인이 긁어가지고 흙과 함께 나가게 되면은 폐기물이 되거든요. 이제 그런 폐기물들은 처리 비용이 꽤 많이 나오기 때문에 미리미리 풀만 쳐놓는다면은 이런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풀 정리가 끝나면 바닥에 먹놓기 작업을 하게 됩니다. 저희는 이 작업을 레이아웃이라고 합니다. 제작된 도면대로 치수가 맞는지 확인하고 대각선 길이도 체크해 가지고 정확히 맞는지 확인하고 또 확인합니다. 그 다음 바닥에 라인 작업을 합니다. 본 건물의 라인도 그리고 버림 콘크리트가 쳐지는 폭만큼 또 체크를 해서 라인을 또 그립니다.
바닥에 빨간 선하고 파란 선하고 또 빨간 선이 있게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요게 건물의 선이, 파란색 선이 건물의 선입니다. 지금 보이는 요 파란색 선이죠. 건물의 외곽선입니다. 건물의 선이고, 요것은 요 빨간색은 버림 콘크리트가 쳐지는 선입니다.
버림이, 버림이 쳐지는 외곽선, 그다음에 안쪽선, 이 선을 말합니다.
처음에 이렇게 경시를 하고 건축주님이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집니다. 하루 이틀 있다가 본 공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플랜트리의 기초는 아이알씨 빌딩 코드를 따르고 있습니다. 여기 한국 패시브 협회 자료실에 보면은 아이알씨 빌딩 코드에서 말하는 기초의 깊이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동결 심도를 지켜서 너무 깊게 파는 건 낭비가 될 수 있습니다. 보시면 기존의 동결 심도를 지키면서 이렇게 깊게 파는 것은 땅속에 돈을 버리는 일과도 같고요. 이렇게 빌딩 코드에 맞춰 가지고 얕은 기초를 하시면 돈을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내용이고, 플랜트리는 요 기준으로 기초의 깊이를 정해서 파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면 포크레인이 시원하게 파지 않고 깨작깨작 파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더 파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조금 더 판 다음에 해도 다시 흙을 올려놓지 않습니다. 단단한 지반 위에 바로 버림 콘크리트를 칠 수 있도록 정해준 높이대로 팔려고 저렇게 살살 높이보다 더 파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파는 거죠. 이렇게 땅을 잘 팠다면은 이 잡석을 넣어야 됩니다. 보시면 보통 대략 잡석 백 밀리미터 정도 하고 그 위에 버-, 버림 콘크리트 백 밀리미터 정도 까는 거를, 어, 까는 것이 정석이라고 합니다. 이 잡석 부분이거든요. 잡석 부분을 백 밀리미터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버림 콘크리트 정도를 백 밀리미터 정도 하는데, 이것을 패시브 하우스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잡석 부분을 이백 밀리미터 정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잡석 대신에 버림 콘크리트를 두껍게 치는 이유는 잡석 상태가 좀 안 좋은 경험을 제가 몇 번 했어요. 현장에서. 잡석을, 잡석이 왔는데 완전 쓰레기 냄새 나는 잡석도 온 적도 있고, 또 너무 강도가 약한 푸석푸석한 파쇄석 같은 게 온 적도 있거든요. 그런 게 너무 싫었습니다. 이것은 네이버에 제가 잡석 다짐으로 무작위 검색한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어떤 아저씨가 잡석을 다지고 계신 모습이 보이는데, 잡석을 까면 이런 공정이 꼭 들어가요. 이렇게 사람이 직접 다지게 됩니다. 근데 이런 것이 좀 저는 싫었어요. 사람이 다진다. 어디는 잘 다지고 어디는 잘 못 다질 여지가 있다. 그리고 포크레인이 이렇게 바가지로 꾹꾹 눌러서 하기도 하고요.
그런 게 싫어서 저희는 부으면 어느 정도 강도를 믿을 수 있는 콘크리트 이백 밀리미터를 더 선호하게 되고 그렇게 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땅을 육백 정도 파고 버린 콘크리트를 이백 밀리미터 정도 붓는 자료 영상입니다. 저렇게 레벨을 그 높이 레벨봉을 많이 꼽고 높이 체크를 많이 자, 되게 촘촘하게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부으면서 밀대로 맞추면서 수평면을 최대한 맞춥니다. 이제부터는 그 맞추기가 용이하기 때문에 제대로 잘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버린 콘크리트가 타설된 후에는 이제 버린 콘크리트 위에다가 건물의 기초를 그리게 됩니다. 그것을 레이아웃이라고 하는데, 헷갈리지 않게 미리 이런 식으로 각 길이하고 대각선 길이까지 체크된 도면을 현장에 전달하고, 이제는 일 밀리미터도 틀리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레이아웃을 합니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현장에서 일할 수 있도록 도면을 전달하고, 현장에서는 이렇게 데오도라이터, 광파기 등을 이용해 가지고 정밀한 기계로 정말 일 밀리미터도 틀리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이제부터는 되게 신중하게 레이아웃을 시작합니다. 이 작업은 되게 신중합니다. 그 다음에 피이 필름을 깝니다. 비닐이죠. 이 비닐은 콘크리트 하부에 들어가 가지고 콘크리트가 찰지게 굳는 것을 도와줍니다. 밀가루 반죽한 다음에 비닐을 쌓아놓으면 찰지잖아요. 그것과 비슷합니다. 흙 위에 그냥 콘크리트를 타설하게 되면은 콘크리트 풀이 이렇게 빠져나가서 여기가 푸석푸석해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부에다가 이렇게 비닐을 쳐가지고 콘크리트 페이스트와 콘크리트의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역할입니다. 예전에는 여러 개 비닐을 놓고 이음새 부분에 테이프하기도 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비닐하우스용 비닐로 큰 비닐로 한 번에 기초의 흙 부분을 덮어줍니다. 그 다음 철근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철근 배근은 구조 계산을 근거로 작업되어야 합니다. 보통 플랜트리에서는 이렇게 기초의 테두리, 보근을 설치하고, 그 다음 건물의 중앙, 상하부 철근하는 형태로 그렇게 기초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일명 매트 기초, 매트 기초가 완성됩니다. 한 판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쪽에 부동 침하가 있어도 침하가 이루어지지 않는 기초가 됩니다. 우리는 목조주택이기 때문에 이 앙카가 중요한데, 이 앙카, 앙카가 제대로 가로 철근에 걸리도록 요 철근 배근도 꼭 잊지 않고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거푸집 작업입니다. 이 거푸집 형틀 작업은 물 같은 콘크리트를 부었을 때 굳기 전까지 그릇이 되어주는 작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작업은 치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굳으면 바로 건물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형틀 작업을 하고 가로, 세로, 각 치수, 대각선 길이까지 확인을 몇 번씩 하면서 일 밀리미터도 틀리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형틀 작업을 하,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 형틀이, 이 거푸집이 콘크리트가 쳐지면서 밀려서 아래가 밀린다든지 위가 밀려서 치수가 바뀌는 것을 막기 위해서 보강 작업을 하게 됩니다. 밀리면 큰일 납니다. 설비도 기초공사 전에 오하수 배관을 해놓습니다. 저희는 두꺼운 브이지 원 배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설비 같은 경우에는 구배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집에 악취가 나온다든지 그 물이 잘 안 내려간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오수관의 경사가 너무 세면 너무 빨리 물만 빠져나가고 느리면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오물과 물이 잘 내려갈 수 있는 각도로 배관하고 있습니다. 전기 같은 경우에 분전반 위치에 맞춰서 빼놓고요. 뭐 태양광이라든가 창고라든가 그런 부분이 집에 있다면 다시 우리 분전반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전선을 미리미리 빼놓습니다. 다음은 앙카입니다. 저희는 스테인레스 앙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앙카는 목조주택이나 건식 건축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콘크리트하고 그 목구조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 앙카를 정확히 심기 위해서 좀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제 블로그에 십팔 년도에 쓴 글입니다. 지금의 기초팀과 이렇게 홀더를 제가 제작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 거푸집에 매달면서 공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수평으로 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부분 가로 철근에 정확하게 엘앙카가 걸려야 되고, 그리고 윗부분도 너무 길게 나오면 또 제, 절단하고 좀 번거로운 일이 있거든요. 홀더를 제작해 쓰다가 뭔가 번거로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다시 심슨 제품이죠. 요 앙카 홀더, 심슨 스트롱 타이 제품인 앙카 홀더를 사용해서 L 앙카를 고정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런 형태의 L 앙카를 제작했습니다. 지금 요 빨간 부분이 코-, 그 콘크리트가 타설되는 부분이거든요. 요 높이에서 튀어나오는 요, 요 길이도 맞아야 되고, 이 가로 철근에도 정확히 걸려야 되고, 그리고 일정 깊이 이상 묻혀야 되고, 이런 조건들이 있거든요. 투 바이 식스 벽에서는 칠 센티미터가 떨어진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 여러 가지 조건에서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엘앙카 홀더를 저희 기초팀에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툭 치면 정확히 딱 붙으면 이게.
삼 전 오리, 그죠? 삼 전 오리. 백팔십짜리는 구 전, 싱이 정확히 구 전, 백사십짜리는 정확히 칠 전 나와요. 칠 전. 나사가 세 개 있는데 이거 두 개는 미세 조정. 이게 미세 조정인데 보면 정확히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여기 보면 정확히 안 나오죠? 삼 전 오리가 싱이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져. 그러면 이 두 개로 미세 조정하는 게 미세 조정. 그래서 정확히 조금씩 펴주고 늘려주고 하면은 딱 정확히 삼 전 오리 나오죠?
<laughs> 아, 우리 기초팀 너무 사랑합니다. 이렇게 홀더가 완벽히 설치되면 다음 수평 작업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평 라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노란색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거, 요거에 맞춰서 이제 콘크리트를 타설한다는 뜻이에요. 네, 이렇게 노란색, 노란색 보이시죠? 홀더 옆에. 네, 이런 식으로 콘크리트가 타설되는 높이를 정확하게 체크를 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콘크리트가 타설되죠. 이렇게 바이브레이터를 사용해 가지고 콘크리트를 잘 채웁니다. 구석구석 이렇게 안 들어가는 데 없도록 잘 채웁니다. 바이브레이터를 너무 심하게 하면은 시멘트, 콘크리트는 시멘트 모래 자갈로 되어 있는데 그것들이 배합이 완전히 분리돼 버릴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많이 하면 좋지 않습니다. 수평 작업을 합니다. 목조주택에서는 수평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토대목들이 울퉁불퉁하거나 수평이 맞지 않는 상태에서 올라가면은 건물이 기울 수도 있기 때문에 수평을 잡는데 되게 공을 많이 들이는 편입니다. 지금 모습은 외벽이 올라가는 부분에 기초 콘크리트의 수평을 잡는 모습입니다. 더블 더블 월을 시공할 때는 벽체 두께가 이백팔십오 밀리미터나 되기 때문에 넓은 면을 잘 잡아주기 위해서 이런 아이템도 또 만들어서 해주고 있습니다. 넓은 면의 수평을 잘 잡기 위해서 레벨모기로 미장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기계 미장을 또 한번 해줍니다. 매끈한 표면이 나오거든요. 그 이후에 부족한 부분 미장을 어느 시간 동안 계속 해줍니다. 지금 모습은 높이를 확인하는 모습입니다. 기초가 잘 되었는지 수평이 잘 맞는지 확인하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오 밀리미터가 지금 플러스 됐다는 표현이고요. 네, 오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뭐 이 정도 차이가 났다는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기초의 타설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그 이후에는 날씨에, 날씨를 보고 이렇게 콘크리트가 급격히 마-, 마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비닐도 치고 물도 뿌려주면서 콘크리트 양생을 하게 됩니다.
왜 기초에 단열을 안 해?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 있으실 텐데, 많은 회사들이 지금 버림 콘크리트 치고 비닐 치고 이런 식으로 단열재 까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데 사실 여기 이 위치에 깔리는 단열재는 단열의 역할이 아니고 비닐의 역할밖에 되지 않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떠 있잖아요. 콘크리트가 이 골고루 꽉 차야 되는데 이 콘크리트가 아래에서 차오를 때 제대로 차지 못하게 해주는 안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열하는 것은 돈 낭비입니다. 보신 위치가 이 위치였거든요. 이 위치에 들어가는 단열재들은 단열의 의미는 없고 흙이나 비닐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기초 하부부터 단열을 하려면 이렇게 기초 하부부터 측면으로 벽으로 이렇게 끊김없이 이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플랜트리는 기초 하부에는 단열재가 아예 없습니다. 단열은 여기서, 여기서 벽과 만나서 건물을 폭 싸게 됩니다. 네, 이번에 Plantree 기초공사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저희가 다른, 다른 공정의 매뉴얼도 만-, 영상으로 만들고 있거든요. 다른 공정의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Plantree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